이거 어떻게 된 거죠? 일단 뭐 오늘 선생님을 모셔오셨다고 얘기를 듣는데 선생님은 언제 오시나요?
아, 지금 강사님께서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예.
근데 오늘은 특별히 안양 KGC 소속의 프로 선수가 오시기로 했거든요.
네. 네. 안양 KGC.
네.
예, 좋죠.
혹시 안양 케이지씨에서 어떤 선수분에게 수업을 받고 싶으신가요?
저는 지금 이제 앞선이니까 뭐 변준형 선수, 이재도 선수, 뭐 아니면 뭐 양희종 선수 다 좋죠. 네.
그러면 일단 강사님이 오시고 계시는데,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오!
이거 제 이름을 좀 안 불러주셨는데, 아 진짜.
아, 예. 전성현 선수.
아 이제 와서 갑자기?
아, 전성현 선수.
<laughs> 네.
저 전성현 선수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제가 또 삼 점 슛을 연습하고 있어서 전성현 선수 제가 무척, 무척 좋아합니다. 예. 엄청 좋아하죠.
좀 마음에 좀 상처를 좀 받아가지고.
예. 아, 아닙니다.
<laughs>
그럴 리가요. 아, 전성현 선수가 저를 오늘 가르쳐 주시는군요. 예. 좋죠. 네네. 오늘 어떤 걸 그럼 제가 배워야 됩니까?
일단 그러면 전성현 선수가 곰피디님의 기량을 테스트 해주기 위해서 특별히 영광스럽게도 일 대일을 붙어주신다고 하시거든요.
네. 아, 일 대일을요? 아, 이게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저희가 제 개인 연습하다가 이제 카메라 감독님이랑 피디님이랑 이 대일을 해서 제가 이겼거든요. 그럼 몇 점 내기 하면 될까요?
일단 그냥 오 점 내기로 해서.
오 점 내기? 그럼 성공은 저 주시나요?
네, 먼저.
알겠습니다.
<laughs>
성공은 제 걸로. 오케이. 하시죠.
자, 그럼 첫 슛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떨어져 있어요. 첫 슛? 네, 떨어져 있습니다. 아니, 이거 레슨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이 대 영. 이 대 영, 이 대 영. 일, 이 점 맞죠? 일, 이 점. 오케이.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일단. 한 번 더, 한번 써보시고.
사 대 영. 근데 지금 제가 같은, 오케이, 오케이. 사 대 영.
내가 내가, 내가 레슨 받은 것 같은데. 아, 한 번 더.
또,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아니, 설마 이번엔 또 설마.
아, 괜찮아요. 사 대 영이니까. 저는 뭐, 첫 슛은 제가 드릴게요. 감 잡으셔야 되니까.
네, 감사합니다.
첫 슛은 뭐 편하게 던지십시오. 와!
아니, 삼 주 동안 공을 안 맞아가지고 지금. 아, 감 잡기 힘드네.
의외로 또 쉽게 가겠는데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동그란 피디님, 지금 제가 이긴, 이겼는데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끝났어. <laughs> 오 대 영 졌어요.
끝났어요.
전성현 선수 어떻게 되, 되신 거죠?
제가 이제 가르쳐드리면 되는 거예요?
아, 제가, 제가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제가 이겼거든요?
<laughs>
어떻게 다시 한번 할까요?
다시 한번 전성현 선수한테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아, 제가 그럼
네, 저한테 기회 한번 주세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공격권 제가 먼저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쏴요?
아, 첫 슛, 첫 슛은 뭐 편하게.
진짜 쏴요?
첫 슛은 편하게. 아, 볼게요. 이제부터.
안 막아요?
아, 막, 막고 있어요. 와.
큰일 났네.
아, 지금 약간 긴장하신 것 같은데?
아, 이번에 진짜, 아, 설마 또 나와.
아.
어, 벌써 숨찬다. 오, 오, 아니, 예상에도 날렵하신데?
어, 다행이다. 아, 몸을 좀 써야겠다. 제가 몸을 좀 쓰겠습니다, 몸을. 아. 아. 일 대일이라 괜찮아.
아, 아직도 몸이 안 풀렸는데 끝났네요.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
일 대일, 일 대일. 마지막 승부 내지 않을게요. 결판을 못 내는 걸로 끝내고 싶어가지고 여기까지 딱. 오케이.
어, 아직 뭐 아마추어 선수일 뿐이죠. 네, 아마추어 선수일 뿐인데 뭐 발전 가능성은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피지컬도 일단 좋으시고 슛도 뭐 그렇게 나쁘신 것 같지는 않은데 슛거리가 짧으셔서 그렇지 전체적인 밸런스는 괜찮으신 것 같아요. 예.
저도 놀라, 놀랐는데 일 대일 이겨가지고 네, 솔직히 어땠나요, 심경이?
네. 네. 심경은 뭐 당연히 제가 운동을 전문적으로 안 했으니까 또 제 실력 테스트 겸 하신 거라 슛을 안 막으시니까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던졌습니다. 그리고 또 제 시그니처 무브 하나 또 마지막에 경험해보시라고 또 제가 한번 던져 또 그거 역시 들어가가지고 예. 보셨잖아요. 두 번째 경기는 뭐 당연히 완패했지만 예, 첫 번째 경기로 그래도 예, 괜찮았습니다. 예. 전성현 선수 제 실력 테스트 겸 이제 일 대일 한번 해보셨는데 어떻게 제 실력을 한번 평가해 주신다면?
네. 생각보다 잘 들어가서 깜짝 놀랐고요.
예.
근데 약간 이게 경기 때는 좀 쏘기 힘든 스타일인 것 같아요. 좀 약간 제가 지금 좀 장난으로 많이 떨어져 있어서 슛이 좀 쏠 수 있었는데 바짝 붙으면 좀 쏘기 힘든 스타일이라 좀 많이 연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사실은 제가 시작할 때는 아예 거리가 안 나왔고 이제 최근에 개인 연습을 통해서 이제는 던질 정도 딱 나왔는데 연습 경기 때 제가 아직 한 개도 성공을 못 해가지고 사실 그런 부분이 되게 어려웠거든요. 또 국가대표 선수분이 또 와주셨으니까 <laughs> 국가대표급 또 지도를 해주시면 경기 때 좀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약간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제가 지도해본 건 처음이라 오늘 좀 제가 좀 유심히 보고 좀 열심히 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그럼 슛을 먼저 던지면 이제 전성현 선수께서 저희 슛폼을 교정해 주시는 걸로.
네. 한 뭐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한번 던져봐 주시면 제가 좀 유심히 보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뿅.
제가 아까 근데 말씀드렸듯이 손가락으로 방향 조절하고 힘 조절, 전 이걸, 이걸로 힘 조절까지 해요.
네.
약간 이렇게 공을 떨어뜨려 놓고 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슛 쏘는 걸 연습을 많이 하고요. 꼭 열심히 하셔서 드래프트 되셔서 청소 좀 하시고 아이스박스도 좀 하시고.